1월 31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6장 1절로 12절까지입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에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16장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되는 3대 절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우리가 초막절 본문은 읽진 않았지만 이 3대 절기를 오늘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절기에 관한 기록은요, 출애굽기 12장에도 있고 레위기 23장에도 있고 민수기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를 제외한 모세 오경에는요, 절기를 지키는 장소에 대하여 언급하지 않습니다. 오직 신명기에만 절기를 지키는 장소가 지정됩니다. 오늘 본문 5절 보시면요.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만 절기를 지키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다른 데서는 장소가 나오지 않는데 신명기만 나와요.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이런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배경은 애굽 땅입니다. 이집트. 민수기의 배경은 광야 땅입니다. 여러분, 애굽과 광야에서는요, 절기를 지키는 장소를 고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신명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키라는 거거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아무 곳에서나 절기를 지키지 말고 여호와가 택한 장소에서 거기서만 절기를 지키고 제사 드리라는 겁니다. 이 말은 이런 거죠. 절기를 지키는 장소가 지정되었다라는 것은 거기에 어떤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할 때에 모리아 땅이라고 지정했어요. 여러분, 만일 아브라함의 믿음 여부를 알기 위하셨다면 굳이 모리아 땅일 이유가 없어요. 아무 데서나 믿음의 여부를 알 수 있거든요. 근데 굳이 모리아 땅을 지정한 겁니다. 역대상 21장에 가면 사탄이 다윗을 충동하여 인구 조사를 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악하게 여기시고 이스라엘을 심판하는데요. 세 가지 재앙 목록을 다윗에게 주면서 선택하라고 그래요. 3년 기근, 3개월 동안 적군에게 쫓겨다니기, 또 3일간의 전염병입니다. 이때 다윗은 여호와의 손에 빠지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3일간의 전염병을 택하고 7만 명이 그때 죽습니다. 이때 다윗이 하나님께 항의해요. 내가 잘못했는데 왜 백성들이 이렇게 많이 죽어야 됩니까? 주의 백성에게 내리신 재앙을 멈춰달라고 간구해요. 이때 여호와의 천사가 갓 선지자에게 명령합니다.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라 그럽니다. 다윗이 순종하여 오르난의 타작 마당을 금 600세겔을 주고 사서 그곳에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자 그제서야 재앙이 멈췄어요. 여러분, 왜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라고 했을까요? 이것도 역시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러한 장소를 모리아 아니면 오르난의 타작 마당 이러한 장소를 지정할까요? 그 이유는 이 장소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그 장소와 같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3장 1절에 보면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다. 같은 장소예요. 유월절 절기를 지켜야 되는 장소는 여호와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한 장소인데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성전이어야 할까요? 이 장소가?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을 아무 장소가 아닌 하나님이 택하신 장소 성전에서 지킨 이유는 그 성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일어난 곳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두 번째, 이 유월절 제사에 보면 장소 얘기 말고 제사 음식이 있습니다. 유월절에는요, 드리는 이 음식이 뭐냐? 고난의 떡과 제사를 드린 고기예요. 이 고난의 떡이란 무교병, 딱딱한 떡입니다. 그러니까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는 그러한 떡, 무교병. 누룩을 넣으면 부드럽고 맛있는 떡을 먹을 수 있는데 왜 누룩을 넣지 말라고 했을까요? 누룩 없는 떡은 먹기에 힘든 떡으로 고난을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바울 사도는 이것을 고린도전서 5장 7절에서 이렇게 설명했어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을 일깨우면서 여러분들은 누룩 없는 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룩 없는 자란 고난의 삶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의 정체성이 뭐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고 고난의 떡을 먹으면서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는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명절이 되면 양고기를 구워 먹고요, 누룩 없는 무교병을 먹으면서 자신들이 어떻게 애굽 땅에서 해방되었는지를 기억한 거예요. 동시에 그들은 불에 구운 양고기와 무교병을 먹으면서 자신들을 대신하여 희생당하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은 유월절이라는 이 율법 규례에 들어있는 이 구원의 메시지를 몰랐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마지막 유월절 음식을 잡수실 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먹는 양고기와 포도주, 이 유월절 음식은 내 살과 내 피, 내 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유월절 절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예표하는 구약의 중요한 사건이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됐음을 설명하는 절기, 그게 유월절인 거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킬 때마다 출애굽 사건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몸소 보이신 구속 사건을 바라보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유월절 절기를 잘 지켰을까요? 그들은 지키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유월절의 의미도 몰랐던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를 지킨 역사를 보면요, 민수기 9장에 가보면 시내 광야에서 그들이 한번 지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갔던 첫 해에 한번 지켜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열왕기 시대에 히스기야 왕 때 한번, 요시야 왕 때 한번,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다음 포로에서 귀환한 다음에 에스라 6장에 보면 그때 한번. 여러분, 정말 손으로 이렇게 셀 만큼 정말 어쩌다가 한번 유월절 절기를 지켰다는 기록이 성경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유대인들은요, 유월절 절기를 열심히 지켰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 당시에 율법을 정말 열심히 지키고 절기를 열심히 지키긴 했지만 사실 그들은 그 의미는 모른 채 율법의 문자만을 가지고 지켰던 유대주의라고 하는 이데올로기에 그들은 사로잡혔던 거예요.
그 중심에 있었던 바리새인들은요, 누구보다 열심히 율법의 제사와 절기를 지켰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정말 신랄하게 비판했어요. 왜죠? 그들은 율법의 참된 의미를 모른 채 문자, 껍데기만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사두개인들에게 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누룩이 뭐예요? 그들이 가르치는 교훈, 유대주의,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이 유대주의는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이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지켜야 했던 이 3대 절기 중에 첫 번째가 이렇게 유월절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 9절부터 보면 칠칠절을 지키라고 그랬어요. 이 칠칠절은요, 유월절에서 7주가 지난 절기를 말합니다. 맥추절이라고도 하고요. 7주가 지난 날이 49일인데 그 다음 날이 50일이기 때문에 이 날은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러니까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다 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이 칠칠절은요, 유월절이 없으면 있을 수 없는 절기라는 거예요. 왜냐? 그 기준점이 유월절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늘 보면 9절, 10절에 보면 일곱 주를 셀지니 유월절로부터 말하는 거죠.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그랬어요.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7주를 계수하여 칠칠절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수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칠칠절을 지키는 방법은 뭐냐? 추수해서 그 곡식, 그 예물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드리는 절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칠칠절에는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있는 레위인, 객, 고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월절과 칠칠절의 다른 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유월절에는 자원하는 예물, 그것을 드리라는 말이 없어요. 근데 칠칠절은 드리라 그래요. 유월절은 드릴 게 없어요. 유월절은 어린 양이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을 위해 단독적으로 행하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칠칠절은요, 한 해의 첫 수확물을 추수하고 자원하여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월절에는 즐거워하라는 말이 없고 다만 고난의 음식을 먹으라. 여러분, 이것은 유월절과 칠칠절의 연결점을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너희가 유월절에 어린 양의 그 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칠칠절이 되면 그 구원의 기쁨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이 오순절이라고 그랬죠. 이 오순절은 성령 강림절기인데 사도행전 2장에 가면 이날은 새술에 취한 날이며 기쁨의 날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칠절과 오순절은 상징적으로 우리가 떠오르는 생각이 뭐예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절기다. 생각해 보십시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땅을 소유하게 되고 거기다가 농사를 지어 수확을 얻게 됐어요. 그 기쁨이란 이루 말할 수 없다. 그 기쁨을 너희 자녀와 노비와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분깃이 없는 사람, 자기 게 없는 사람들과 같이 즐거워하는 기쁨의 절기가 칠칠절이다라는 거예요. 칠칠절의 의미는 유월절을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면서 성령 충만함 속에 다른 사람들에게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증거하고 전하는 그러한 의미가 이 칠칠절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전도라고도 그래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나가면 세상에 나가 시장에도 가고 직장에도 가고 뭐 음식점 등등 이렇게 가잖아요. 우리가 그러한 곳에서 행동하는 모든 게 뭐예요? 전도하는 삶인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의 모습이 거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신명기 16장 13절부터 15절까지 보면 초막절이 나와요. 여러분, 이 초막절은 유월절로 시작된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보여주는 절기의 마지막이죠. 초막절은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설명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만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절기를 설명하기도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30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기 위해 단으로 묶고 다음에 알곡은 모아 하나님의 곡간에 넣는다. 여러분, 초막절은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있는 역사의 종말에 일어날 그 내용들을 절기를 통하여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초막절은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오늘 초막절을 지키는 방법이 14절 15절에 있는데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사람들과 같이 칠칠절도 그랬지만 초막절도 기쁨의 절기인 것입니다. 초막절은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이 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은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는 완전하고 영원한 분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스라엘의 3대 절기를 신명기 16장을 통해서 짧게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 뭔지, 이 구원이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을 통해서 설명하는 거죠. 우리가 오늘도 이 이스라엘의 3대 절기를 보면서 우리의 구원을 한번 바라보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에 기록된 절기조차도 우리의 구원을 설명하는 구약의 모형이며 그림자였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깨달아 오늘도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떠한 과정을 거쳐 완성되는지를 깨닫는 거룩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